본 영상에서는 3Shape Dental 데스크탑의 크라운 workflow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환자 페이지에서 환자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새 케이스를 클릭합니다. 기공소를 선택합니다. 주문서 양식이 나타납니다. 복원이 필요한 치아를 선택합니다. 그 치아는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이 케이스에서 single crown을 만들 것입니다. 해부 리스트에서 크라운을 선택합니다. 재료 리스트에서 재료를 선택하고 shade 리스트에서 shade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달 날짜를 설정하고 배송 날짜를 클릭합니다. 이제 스캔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마진이 부분적으로 치은 연하에 위치해 있다면 retraction cord나 지혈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에는 반대쪽 아치를 스캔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retraction 방법이 적용될 수 있도록 시간을 확보해 줍니다. 공식적인 스캔 전략을 따라합니다. 구치부에서 견치 방향으로 교합면 스캔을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하악 스캔이므로 천천히 스캐너를 설면으로 돌려주고 후방으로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최후방 구치로 이동하고 협면을 스캔합니다. 이제 상악을 진행하겠습니다. 하악과 같은 영역을 스캔합니다. Prep 치아가 있는 악궁을 스캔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retraction cord를 제거한 후 prep한 치아를 건조시키고 치은이 무너지기 전 명확한 마진의 prep을 스캔합니다. 마진을 확실하게 스캔해줍니다. 아래 도구 버튼에 있는 표면 잠금을 사용하여 마진을 칠해줍니다. 현재 retraction 상태로 마진이 동결될 것이며 따라서 치은이 붕괴된 후에 데이터가 업데이트되는 것이 방지됩니다. 3Shape 트리오스 다듬기 및 표면 잠금 비디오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공식 스캔 전략을 사용하여 스캔을 완료합니다. 공식 스캔 전략은 prep 치아부터 견치 방향까지 교합면을 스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악 스캔이므로 천천히 스캐너를 협면으로 돌려주고 후방으로 움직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최후방 구치로 돌려 설면을 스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retraction cord를 남겨두고 스캔 전략에 따라 악궁을 스캔합니다. 그리고 다듬기 도구를 사용하여 마진을 다듬어 줍니다.
Retraction cord를 제거하고 치아를 건조시킨 후 치은이 무너지기 전에 마진을 바로 스캔합니다. 어떤 방법을 선호하든 마진 라인과 contact 부위를 포함한 prep 치아 영역을 완전히 촬영해줍니다. Prep을 확대하고 색상을 끄고 prep 치아를 회전시켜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prep 치아 표시를 사용하여 prep을 표시합니다. Prep 치아를 표시하면 소프트웨어는 자동적으로 prep 치아 주변에 스캔되지 않은 곳을 체크해줍니다. 스캔이 되지 않은 구멍이 발견되면 팝업 창으로 알려줍니다. 팝업 창을 누르면 스캔이 회전되고 노란색 화살표로 스캔되지 않은 영역이 표시됩니다. 스캔이 되지 않은 구멍이 prep 치아나 margin line, contact 부위와 같이 중요한 곳에 위치해 있다면 이곳을 추가 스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이상 스캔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shade를 측정하고 HD photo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HD photo는 기공소에서 margin line을 설정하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트리오스 shade 측정 방법 및 트리오스 HD photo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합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스캔 tip을 제2대구치 협면에 위치시킵니다. 환자에게 교합을 하도록 합니다. 상하악 치아가 정렬이 될 때까지 3, 4개 치아를 스캔합니다. 교합 스캔이 지나간 표면은 연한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아치를 스캔할 때 올바른 교합을 얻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구치부 표면에 불필요한 연조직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연조직이 치아를 스캔하는 동안 촬영될 수 있습니다. 스캔하는 동안에는 치아로부터 연조직을 dental mirror 등으로 retraction 시킵니다. 두 번째, 후방의 과잉의 연조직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최후방 구치의 원심부나 협점막 열구의 넓은 부분을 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교합면에 스캔되는 타액의 거품을 피해야 합니다. 스캔하기 전에 치아를 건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불필요한 연조직이 뜻하지 않게 치아에 스캔되었다면 간단하게 이들을 다듬고 그 영역을 다시 스캔하면 됩니다. 이제 분석 페이지로 이동하고 간격 도구를 사용하여 수복물을 위한 상하악 사이에 충분한 공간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선택적으로 margin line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주석 도구를 사용하여 3D 스캔에 몇 가지 코멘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트리오스 분석 페이지 영상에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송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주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end 버튼을 눌러 주문을 발송합니다. 크라운 케이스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